자, 이제 우리 마음을 준비하셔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하나님께 성가대 송영에 맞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렇게 화창하고 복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지난 한 주간도 열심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하시니 참으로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우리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찬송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에 복잡한 생각들은 다 잠재워 주시고 오직 우리 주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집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에도 우리의 <coughs> 삶 가운데서는 힘들기도 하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했지만 이 시간 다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주님 또한 이 예배 가운데 함께 계시어 우리가 드리는 모든 순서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20장 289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심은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장밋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윤금향 집사님 대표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을 더욱 생기 있게 하시는 주님, 주님이 주신 은총으로 온 세상에 생명 있는 것마다 왕성하게 움직이고 활동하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생명의 자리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에 이끌려 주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고 다시 한번 넓으신 은혜로 보듬어 주옵소서.
주님, 그동안 주님의 한없는 사랑을 입은 저희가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며 살았음을 수치스럽게 생각하며 고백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기보다는 죄로 충만해진 삶을 살았고 주님의 자녀이면서도 죄의 종노릇하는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는 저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종으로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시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어주다 못해 생명까지 주신 주님을 생명 바쳐 사랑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벗게 하시고 더욱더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게 하시어서 모든 지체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서로 협력하여 섬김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서 고난과 죽음의 십자가를 마다하지 않으신 이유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셨는데 그 사랑을 먼저 받은 저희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했고 아무데도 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신앙의 자리만 지키는 것으로 새 생명의 길을 가고 있었던 저희들입니다. 저희의 게으름을 꾸짖어 주시고 하루빨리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아멘.
6월 3일 전도주일을 앞두고 마을마다 작정하고 기도하는 새신자들이 있습니다. 모두 열매를 맺는 풍성한 전도잔치가 될 수 있도록 마을마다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힘을 쏟아 올 초에 우리가 세웠던 비전처럼 모두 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이번 주에는 스승의 날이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교권이 허물어지고 있는 이때 가르치고 지도하는 스승을 진심으로 존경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최고로 좋은 스승은 주님밖에 없음을 깨달아 신앙적으로 지도하는 분들의 신앙 교육을 잘 받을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 또한 자녀에게는 스승의 역할이 있음을 깨닫게 하셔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부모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루 앞을 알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 저희 자녀들의 장래가 주님이 비추는 환한 빛으로 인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교회에서 영적인 스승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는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부족한 저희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쏟아붓는 삶을 살고 계시오니 언제나 큰 능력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대표하여 정성껏 준비된 찬양을 드리는 큐리오스 성가대를 축복하시고 반주자와 지휘자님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들이 부르는 찬양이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간증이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옵소서. 이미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저희의 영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